과학이 어려워? 일단 오 분만 투자해봐. 우리는 평상시에 힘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지. 힘이 든다, 힘을 내라 등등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과학에서 말하는 힘은 물체의 모양이나 운동 방향, 그리고 빠르기를 변화시키는 요인이야. 예를 들어 힘을 주어 찌그러진 공은 모양이 바뀐 것이고, 높이 던졌다가 떨어지는 공은 운동 방향이나 빠르기가 변하지. 그리고 이때 빠르기를 속력이라고도 하고, 운동 방향과 빠르기를 합쳐서 속도 혹은 운동 상태라고 하지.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클수록 앞서서 얘기한 모양이나 운동 상태가 크게 바뀌어. 이 힘의 단위는 뉴턴인데, 이는 뉴턴이 힘에 대한 법칙을 세 가지로 정리했기 때문이야. 먼저 힘은 모양이나 운동 상태를 변하게 하는 원인이니, 반대로 힘을 받지 않은 물체는 같은 빠르기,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계속 정지해 있으려고 할 거야. 이런 성질을 우리는 관성이라고 부르고, 이 법칙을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지. 그리고 같은 힘이 작용하더라도 질량이라고 하는 물체의 고유 덩어리양이 크면 물체의 속도는 조금밖에 변하지 않아. 속도의 변화를 우리는 가속도라고 하고, 이 법칙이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라고 알려져 있는 가속도의 법칙이야. 마지막으로 모든 힘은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한 물체가 다른 물체에 힘을 가할 때 같은 크기로 또 힘을 받아. 이때 처음 가하는 힘을 작용, 그에 대해 같은 크기로 받는 힘을 반작용이라고 하고, 이 법칙을 작용 반작용 법칙이라고 하지. 이때 힘은 화살표로 표시하는 것이 편한데, 힘이 어디 작용하는가 작용점이라고 하는데, 이 작용점이 화살표의 꼬리가 되도록 해서 그 힘의 방향은 화살표의 방향으로, 힘의 크기는 화살표의 길이로 나타내지. 한 개의 힘이 아니라 여러 개의 힘이 작용하면 어떻게 될까? 만약 물건을 들어 올리는데 혼자 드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같이 든다면 좀 더 수월할 거야. 이는 각 사람이 드는 힘이 합해져서 하나의 큰 힘처럼 작용하기 때문인데, 둘 이상의 힘이 동시에 작용할 때 같은 효과를 내는 이 하나의 힘을 합력 혹은 알싸힘이라고 해.
두 사람이 물체를 같은 방향에서 민다고 생각해볼까? 물체가 혼자 밀 때보다 더 잘 밀리겠지. 두 힘의 합력이 두 힘과 같은 방향으로, 그리고 두 힘의 크기를 더한 만큼 작용하기 때문이야. 근데 만약 반대 방향으로 서로 민다면 힘이 더 센 방향으로 밀리겠지만 혼자 밀 때보다는 잘 안 밀릴 거야. 합력이 두 힘의 차이만큼 힘이 더 센 방향으로 작용한다고 할 수 있지. 서로 반대 방향에서 작용하는 두 힘의 크기가 같다면 물체는 어떻게 될까? 합력의 크기가 영이니 힘이 작용하지 않은 상황과 같겠지. 즉 물체는 멈춰 있거나 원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 할 거야. 힘의 합력이 영인 상태. 우리는 이 상태를 힘의 평형을 이룬다라고 불러. 즉 힘의 평형을 이룰 때는 물체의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지. 하지만 만약 힘의 평형이 깨지게 되면 물체는 운동 상태가 변하게 될 거야. 왜냐고? 힘은 운동 상태를 변하게 하는 요인이니까. 이제는 여러 가지 힘들을 알아볼까?